계시록 변론 증거 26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계시록 18장을 통하여 바벨론 멸망에 대해서, 귀신의 처소에 대해서, 한 시간에 멸망한 데 대해서 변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란 사치 타락한 바벨론 도성이 하루아침에 무너지고 만드는 것입니다. 새 시대를 이루는 종말의 심판받는 땅을 바벨론이라 했는데요. 요거는 시기적으로 무슨 세상을 바벨론이라 그러느냐. 후 3년 만에 짐승의 표를 받고 난 다음에 모든 사람들이 짐승의 표 받은 자만 남겠죠. 짐승의 표를 받지 않으면 다 죽으니까요. 그 세상을 바벨론이라 그런 겁니다. 그 바벨론은 이제 30일의 대접재앙과 40월의 아마겟돈 전쟁으로 멸망할 세상을 말씀했는데요. 그 세상에 대해서 지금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그러니까 이때 된 바벨론 성에 들어간 자들은 구원받을 수 없는 그런 인간들이 되는 것입니다. 전삼자만의 역사에서 완전 변론 역사가 나타나서 죽지 않고 새 시작하고 죽지 않고 변호승천하는 마지막 변론의 경고의 말씀을 듣지 않다가 후 3년 반 환난에 빠져서 짐승의 표를 받고 짐승의 표를 받은 세상을 바벨론 세상이라 그렇게 말씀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성경을 보실 때 바벨론에 대한 부분은 뭐 2600년 전에 그 바벨론 그 나라를 뜻한 것이 아니고 두 가지 뜻이 있습니다. 신령하고 거룩한 교회가 없는 이런 속화된 세상을 바벨론이라고 묘사한 데도 있고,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심판의 대상이 되고 멸망의 대상이 된 완전한 멸망의 세상이 된 것을 바벨론이라고 된 사실도 아셔야 성경을 바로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1절부터 3절을 통하여 본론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후에 다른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을 보니 큰 권세를 가졌는데 그의 영광으로 이 땅이 환하여 지더라. 힘센 음성으로 외쳐 가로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귀신의 처소와 각종 더러운 영이 모이는 곳과 각종 더럽고 가증한 새의 모이는 곳이 되었도다. 그 음행의 진노의 포도주로 인하여 만국이 무너졌으며 또 왕의 땅의 왕들이 그로 더불어 음행하였으며 땅의 상고들도 그의 사치의 세력을 인하여 치부하였다 하더라. 다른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을 여기 나타났죠. 이거는 이제 지상강림하는 이제 변화성도와 우리 주님을 말씀하셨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입맞은 변화성도가 들림받아서 후 3년 반 동안에 이 세상은 짐승의 표를 주지만은 이제 하늘에 갔던 들림받은 성도들은 왕국 부서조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후 3년 만에 끝나면 이제 만왕의 왕으로 오시는 예수님의 뒤를 따라 백마탄 군대가 되어서 이때 아마겟돈 전쟁을 이제는 이루기 위해서 승리하기 위해서 오게 되어 있는 것이죠. 그 과정을 지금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보면 됩니다. 그때 되니까 이 세상은 무슨 일이 됐답니까?
큰 성 바벨론이 귀신의 처소가 되고 각종 더러운 영이 모이는 곳이 됐다 그랬죠. 귀신의 처소가 된 이유가 있습니다. 이것은 지금 아담과 하와가 뱀의 싸움에 져서 뱀이 이제 용이 되어서 공중권세를 잡고 있는데 그 뱀들이 그 용들이 이제는 14만 4천 명의 변화성도가 차면 자기들의 사명이 끝났기 때문에 땅으로 다 내어 쫓기거든요. 그래서 이 땅에 이제는 오계의 황충의 왕과 이제는 후 3년 만에 이 수정통치 기간에 표받는 세상이 되니까 몽땅 귀신들이 땅에 내려오니까 땅은 귀신의 처소가 됐다 이 말입니다. 이때는 사람이 살 만한 곳이 아니죠. 그래서 이런 세상이 된 세상을 여기에 귀신의 처소라 그랬고 더러운 영이 모이는 곳이다. 그래서 이때는 성령의 역사가 없기 때문에 악의 영들이 아주 판치는 세상이 된 것이죠. 이 세상이 이제 멸망의 때가 됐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때 다 왕들과 이 권세 받은 자들, 이때 있는 후 3년 만에는 누가 패권을 가졌다 그랬습니까? 이건 공산당 우두머리가 패권을 갖게 되거든요. 여기 이제 여덟째 왕인데 아주 가난한 자들과 또 그 악한 정권에게 아부하는 정권과 기업권의 거짓 선지자들이 다 합세해서 음란하고 부패한 세상이 되겠죠. 아주 사치한 세상이 된 것이고 땅에서 이제는 부경화를 마지막으로 마음껏 누리는 시대가 됐기 때문에 이런 악한 세상에 대해서 망할 수밖에 없다 이 말이거든요. 여러분들이 이걸 지금 잘 먼저 구별하셔야 될 것은 이때 들어간 사람들만 지금 중요한 게 이건 시간이 남았으니까요. 지금 좌경사상이나 용공협상자들, 친중 친북의 공산당을 좋아하는 세력들은 이미 짐승의 패를 받은 자와 똑같은 겁니다. 그 자들은 회개가 어렵고 구원받기가 어려운 거거든요. 심판의 대상이 되고 멸망의 대상이 된 사실을 알지 못하면 이 성경을 깨달아야 될 이유가 없겠죠. 여러분들 이 말씀을 듣고 분별을 잘하셔서 이제는 지금 한국은 선진국이기 때문에 그런 세상이 이미 돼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맞습니다. 그래서 한국에 많은 타락한 사람들이 많고 또 이게 음녀 정권과 음녀 교권이 좌지우지하는 이런 세상이 됐거든요. 이건 공산당을 용납하고 공산당을 좋아하는 세력, 공산당은 마귀의 세력이고 마귀의 이론이 공산당 이론이거든요. 레닌 막스주의 이론을 배우면 마귀가 충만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성경을 배우면 성령 충만한 것처럼요. 이걸 인간 세상에서 알지 못하기 때문에 지금 그 마귀 세력이 한국에 많아진 것이고 그것이 서울대학교를 비롯해서 청와대에도 그런 일이 많이 있는 겁니다. 왜? 레닌 막스주의를 배우고 그거를 이제 옳게 여기면 마귀가 들어가는 거거든요.
이게 엄청난 비밀인데 이걸 알지 못해서 지금 그런 세상이 된 겁니다. 그래서 음녀적인 세상인데 붉은 용, 붉은 짐승, 거짓 선지자가 다스리는 이런 반기독교적인 사상의 세상인데 이거는 사상과 몸이 다 음란하다 이 말이거든요. 그 다음에는 아까 얘기했듯이 이제 극도로 사치한 세상이다. 그래서 지금은 잘 먹고 잘 살고 잘 놀고 이게 아주 목표죠. 웰빙, 웰다잉 이게 목표니까 이런 세상이 멸망의 세상이 됐다 이 말이죠. 4절입니다. 또 내가 들으니 하늘로서 다른 음성이 나와서 가로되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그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에 받을 재앙을 받지 말라 이렇게 얘기했죠. 하나님이 이제 멸망받을 자들에게는 같이 있으면 안 되겠죠. 멸망받을 자들에서 나와야 된다 이 말입니다. 이것이 음녀 정권과 음녀 교권에서 나와야 되는데 이거는 지금 바벨론 세상이 된 세상이지만 지금 나와야 되겠죠. 이게 지금 뭡니까? 이게 이제 1300년 반의 완전 변화의 역사가 첫대기의 역사를 통하여 나타나는데 이때 음녀 정권과 음녀 교권에서 나와야 알곡이 따로 모이는 역사를 모을 때 나와야 됩니다. 이게 지금 1300년의 역사인데 1300년의 역사가 시작될 심히 임박한 시절에 우리가 지금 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14만 4천 명의 변화성들을 37개월 동안 일으키게 되고 마지막 5개월 황충의 때 마지막 회개하는 자들을 예비치로 인도하고 나면 그 나머지 세상이 바로 바벨론 세상에 대해서 이렇게 망할 세상이 됐다 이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거기서 빨리 나와야 되겠죠. 이것이 이제 교권과 정권에서 지금 나와야 됩니다. 교권도 속화되고 부패돼서 마귀의 지배를 받고 있고 정권도 또한 악해져서 아주 마귀의 정권이 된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사상적으로 생활이 의롭고 경건하고 구별된 거룩한 생활을 할 수 있는 이러한 완전한 교회로 나와야 되는데 그 완전한 교회가 바로 초대교회여서 원죄자분들 해결시켜주는 일이라는데 그것이 전삼년 만에 알곡을 모으는 역사다. 이렇게 보셔야 여러분들이 이 진리를 잘 깨달은 겁니다. 근데 음녀 교권은 특별히 WCC나 WEL을 용납하는데 이거는 공산당 쪽에서 공산당 작업으로 공산당 사상의 맹세에서 거짓 목자로 나온 자들이거든요. 다원론을 주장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것은 마귀의 미혹세력인데 그걸 알지 못하고 사랑이라는 명분으로 모든 많은 교단들이 거기에 추종하고 있죠. 이건 다 망할 자들이 되는 겁니다. 마치 신사참배해서 성령에 떠나서 망하는 것처럼 그런 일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건데 그걸 여러분들이 지금 잘 알지 못한다. 이 세상, 이 나라가 우리나라가 특별히 이런 세상이 된 거는 마귀 정권 이유가 세 가지를 들으면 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간음이 죄가 아니라는 거죠.
있을 수 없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는 낙태도 또 죄가 아니고 합법적이라 이 말이죠. 그것도 있을 수 없는 죄거든요. 그 다음에는 뭡니까? 법은 통과되지 못했지만은 이게 동성애를 합법화하고자 하는 이런 세력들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마귀 정권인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지 못하고 망할 세상이 되고 있는 것이 한국이 좀 그런 일인데, 이런 심판 하나님이 이제는 원수를 갚는 그런 일이라 이 말이죠. 5절 6절입니다. 그 죄는 하나님에 사무쳤으며 하나님은 그의 불의한 일을 기억하신지라. 그가 준 대로 그에게 주고 그의 행위대로 갑절을 갚아주고 그의 섞은 전에도 갑절이나 섞어서 그에게 주라. 그래서 하나님은 이렇게 이제 재앙이 올 때는 하나님이 죄에 따라서 재앙으로 갚아준다 이 말이죠. 지금 이제 얼마나 많은 죄를 지은 세상이 됐습니까? 이 죄를 크게 구분한다면 정치적으로 범한 죄가 또 큽니다. 그래서 이것은 공산당이 등장해서 많은 기독교를 말살시켰고 많은 순교자를 냈지요. 이런 악한 정권들이 지금까지 많이 있어 왔지요. 물론 공산국가가 아니라도 이 독재 정권으로 해서 많은 사람들을 핍박하고 있는 것이 다 죄로 남아있는 것이죠. 그 다음에는 사상적으로 많은 죄를 지었습니다. 무신론 유물론의 공산사상은 하나님이 없다는 사상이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상이거든요. 이 사상도 용서받지 못할 사상이다 이 말입니다. 그 사상이 지금 물질만능으로 과학만능으로 지금 한국의 좌파 정권으로 나타난 거거든요. 이것은 이게 용서받지 못할 죄들이 되거든요. 이런 자들이 지금 많이 있다 이 말이거든요. 그 다음에는 많은 전쟁을 일으켜서 많은 양민을 학살을 되고 기독교인들도 물론 많이 죽었죠. 그래서 전쟁을 많이 일으킨 세력도 악한 세력 중에 누굽니까? 공산당 세력이거든요. 이게 전쟁을 일으키는 악한 세력들도 이 죄를 하나님이 자로 묻겠다 이 말이죠. 그 다음에는 이제 종교적으로 범한 죄가 많죠. 종교적인 전쟁을 많이 했죠. 십자가 전쟁뿐이 아니죠. 이것은 많은 일들이 종교적으로 전쟁을 많이 하고 있었습니다. 지금도 종교적인 이유가 상당히 이유가 되죠. 자기들이 의로운 단체고 선한 단체처럼 생각하는데 이 종교적이 또 많은 순교자를 나게 하고 또 핍박을 하게 하는 일들이 벌어졌거든요. 이런 것들도 하나님 앞에 큰 죄가 된다 이 말이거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지금 이 세상에는 방랑적인 죄가 많은 겁니다. 자유라는 것은 어떤 일정한 규율 안에서 이게 합법적인 자유를 허락한 부분이 있어야 되는데 그것이 아니고 모든 것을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게 자유라 생각한다면 이거는 자유가 아니고 방랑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질서 속에 또 법안의 태도로 해서 자유를 누리게 되는 것이 맞는 것인데 지금 세상은 그렇지 않거든요. 평등의 개념도 잘못됐고 경제 개념도 지금 잘못됐죠.
공의와 정의가 지금 바로 서지 못한 세상이 되는데 이것이 다 죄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런 죄들을 하나님이 죄값을 묻겠다 이 말이거든요. 그걸 바로 깨달으려면 예언서 성경 말씀을 기준으로 해서 바로 생각하고 깨달아야만 의로운 것이 뭔지, 불의한 일이 뭔지, 깨끗한 일이 무엇인지, 부정한 일이 무엇인지, 선하고 악한 일이 무엇인지를 구분할 수가 있거든요. 여러분들 이걸 구분하지 않으면 그 결과는 심판의 대상으로 나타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을 지켜 순종하는 것이 이게 의로운 삶이 되고 심판을 면하는 일이 되는데, 그 사명을 가진 그 단체가 이제 마지막으로 끝을 맺는 첫대교의 역사가 바로 그 역사거든요. 여러분들이 이 변론을 듣고 여러분들이 잘 이제 구별하셔서 분별하셔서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를 알아야 되는데, 이 망할 세상의 특징은 뭐냐? 7절이죠. 그가 어떻게 자기를 영화롭게 하였으며 사치했던지 그만큼 고난과 애통으로 갚아주라. 그가 마음에 말하기를 나는 여왕으로 앉은 자요 과부가 아니라 결단코 애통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요거는 이제 특징이 뭡니까? 자기를 영화롭게 했다 이 말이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 아니고 자기의 부귀영화, 자기의 쾌락과 명예를 위해서 살아가는 세상이죠. 이게 지금 망할 세상이거든요. 모든 일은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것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마땅한데, 이거는 종교적인 지도들도 마찬가지거든요. 자기가 이 땅에서 아무로 영광을 누리고자 한다. 이 자들은 다 여기에 그 죄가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높여줄 때까지 희생수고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데 희생으로 섬기는 것이 이게 복된 길인데 자기가 영광을 다 가로채고 있거든요. 자기가 엄청난 부를 누리고 명예를 누리고 재산의 호화로움을 누리고 이렇게 있거든요. 이것이 다 죄가 되는 겁니다. 이런 세상은 다 망할 수밖에 없던 거죠. 그 다음에 이 세력들은 뭐랍니까? 내가 과부가 아니고 여왕으로 앉은 자다 이렇게 얘기한다는 것이죠. 이게 무슨 뜻이냐? 이거는 공산당을 좋아한다 이 말이거든요. 공산당을 좋아한다. 우리는 신랑주 예수님 하나님을 중심으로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신랑주 예수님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살아야 되는데, 세상에 망할 세상들은 바로 공산당을 좋아하고 공산당 세력을 좋아해서 이것이 과부가 아닌 것처럼 살아간다 이 말이거든요. 이 세력들이 바로 용공협상 세력인데 이 세력들은 멸망의 대상이 되고 심판의 대상이 되고 귀신의 감화를 받은 세력이 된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걸 분별하지 못하면 지금 시대에 흑암에 빠진 겁니다. 이런 세상이 지금 한국에 되어 있죠. 이런 자들이 다 망하게 된다. 망하는 데는 근데 긴 세월이 필요 없답니다. 8절에서 10절입니다. 그러면 하루 동안에 그 재앙들이 이르리니 곧 사망과 애통과 흉년이라. 그가 또한 불에 살라지리니 그를 심판하신 주 하나님은 강하신 자이심이라. 그와 음행하고 함께 음행하고 사치하던 땅의 왕들이 그 불변한 연기를 보고 의하여 울고 가슴을 치며 고난을 무서워하여 멀리 서서 가로되 화이토다 화이토다 큰 성 견고한 성 바벨론이여 일시간에 네 심판이 이르렀다리로다.
물론 이제 앞으로 심판은 어떻게 진행이 되느냐. 한국의 심판이 있어서 한국 환란이 오게 되고 전선면에 들어가면 14만 4천을 일으키는 37개월의 기간이 있고 5개월 황충의 난 때는 전세계 택한 백성을 회개시켜서 예배치로 인도하는 일이 있고, 이제는 후삼전문에 들어가면 그때부터는 이제 구원의 역사가 없고 환란재앙 심판이거든요. 많은 고난을 받다가 이제는 짐승의 뿔을 받은 자들이 30일의 대접재앙과 45일의 아마겟돈 전쟁으로 다 망했는데 여기는 하루에 망한다, 일시간에 망한다 그랬죠. 이거는 최종적으로 이제 핵무기가 터짐으로 이 땅을 완전히 불살라버리는 때가 오거든요. 이게 아마겟돈 끝이 되겠죠. 이때 완전히 망하게 된다 이 말입니다. 이걸 여러분들이 잘 분별해서 들으셔야 돼요. 그래서 이런 날들이 먼 훗날이 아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핵무기가 터지면 한 시간에 불태운 일은 일이 아니죠. 핵무기가 얼마나 많습니까? 지구를 몇십 번 다 멸망시킬 만큼 핵무기가 세상에 많죠. 이것이 이제 마지막으로 터져서 다 이 음란부패 사치 타락한 세상이 멸망된다. 아마겟돈이라는 것은 악인과 죄인이 한 명도 없는 세상이요, 공산당이 완전히 멸망하는 날을 뜻한 겁니다. 이것이 심판 때 하루면 된다, 이렇게 표현하신 겁니다. 이걸 여러분이 잘 분별해서 들으셔야 됩니다. 11절 13절입니다. 땅의 상고들이 그로 인하여 울고 애통한 것은 그가 다시 그 상품을 사는 자가 없습니다. 그 상품은 금과 은과 보석과 진주와 세마포와 자주옷감과 비단과 붉은 옷감이요, 각종 항목과 각종 상아 기명이요, 값진 나무와 진유와 철과 옥석으로 만든 기명이요, 계피와 향료와 향과 유향과 포도주와 감람유와 고운 밀가루와 밀과 소와 양과 말과 수레와 종들과 사람의 영혼이라. 이것은 이제 과학이 극도로 발달해서 아주 산더미같이 화려한 물품이 많죠. 이 세상은 지금 누가 주되는 것 같습니까? 권력 잡은 자들과 여기 상고들이라고 그랬죠. 상고들은 장사치인데 무역하는 자들이 돈을 많이 모으죠. 이런 자들이 다 화려한 세상에, 화려한 물질적인 세상에 풍부한 세상을 누리는데 이것이 다 멸망할 때가 온다 이 말입니다. 이런 일들이 지금 극도로 물질이 발달한 세상인데 이런 일들에다가 결국은 다 망하고 말 세상이 된다 이 말이죠. 이걸 그렇게 표현하신 겁니다. 14절 15절입니다. 바벨론아, 네 영혼에 탐하던 과실이 네게서 떠났으며 맛있는 것들과 빛난 것들이 다 없어졌으니 사람들이 결코 이것으로 다시 보지 못하리로다. 바벨론이라 치부한 이 상품의 상무들이 그 고난을 무서워하며 멀리서 울고 애통하여 가로되 화이트다 화이트다 큰 성 바벨론이요, 세마포와 자주와 붉은 옷을 입고 금과 보석과 진주로 꾸민 것인데 그러한 부가 일시간에 망하였도다. 각 선장과 각처를 다니는 선객들과 선인들과 바다에서 일하는 자들이 멀리 서서 그 불붙는 연기를 보고 외쳐 가로되 이 큰 성과 같은 성이 어디 있느뇨?
하며 티끌을 자기 머리에 뿌리고 울고 애통하며 외쳐가로되 화이트다 화이트다 이 큰 성이요 바다에서 배부리는 모든 자들이 너희 보배로운 상품을 하여 지배했더니 일시간에 망하였도다 그랬죠. 그래서 눈에 보이는 화려한 물질의 세상은 지금 누가 세상을 차지한 것 같습니까? 무역업자들이 차지한 것 같죠? 이게 이제 마지막 세상에 불탈 때 무역업자들이 오가는 배에서 멸망하는 세상을 보고 한탄하는 걸 얘기한 겁니다. 이런 일이 오겠죠? 그래서 무역으로 많은 돈을 벌어서 화려하게 잘 살다가 망할 때가 되면은 한 시간에 망할 때 아주 이제 폭망하게 되니까 이때 애통하게 된다 이 말이거든요. 이런 날들이 이제 먼 훗날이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의롭고 경건하고 구별된 거룩한 삶을 살아서 세상과 짝이 되지 말고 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생활을 해야 이 멸망할 때 같이 멸망을 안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특별히 예언의 말씀을 읽고 듣고 지켜서 진리의 말씀을 지켜 회개하는 삶이 아니면 의로운 삶이 아니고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함을 받을 수 없는 삶입니다. 심판의 환란 때는 인간의 행복한 거는 피할 수 없는 거거든요. 이거는 심판주의 하나님의 창조주의 능력의 역사로 오는 환난이기 때문에 그 외에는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함을 받는 자들은 전혀 살 수가 없는 세상이 오는 거거든요. 이걸 여러분이 염두에 두셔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두렵고 떨림으로 말씀을 지켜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아서 알고로 모으는 역사 속에 들어감으로 여러분들이 이제는 자손만대의 가족적인 축복을 누릴 것이냐, 이제는 가족적인 전멸로 완전히 멸망하여 심판받아서 지옥에 갈 것이냐, 이것이 지금 갈라지는 시절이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특별히 한국은 선진국이기 때문에 이러한 심판의 환난이 아주 임박한 시절이다. 그런 시점에 우리가 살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요때 근데 기뻐하는 자들은 누구냐? 20절이죠. 하늘과 성도들과 사도들과 선지자들이 그로 인하여 즐거워하라. 하나님이 너희를 신원하는 심판을 그에게 하셨으면 하더라. 성도들과 사도들과 선지자들이 즐겁다 그랬죠. 이거는 이제 예수 편이 되어서 이게 선지자 사도들과 지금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천삼년 만에 마지막 구원의 역사로 심판의 다림줄의 변론을 완전히 나타날 때 여기에 순종하는 자들이 얘는 멸망받으니까 여기에서 복받고 구원받은 자들은 기뻐하겠죠. 특별히 누가 제일 기쁘겠습니까? 순교자들이 억울한 죽음을 당했는데 그 원수를 갚아주는 일이 되는 전쟁이니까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그걸 설명한 겁니다. 여러분들 이 기뻐하는 무리에 들어가야만 되겠죠? 그러려면 천삼년만에 이제 임박한 이때 진리의 다림질의 말씀에 순종하여 이런 말씀 읽고 듣고 읽어서 원죄와 죄범죄를 해결받음으로 자손만대 축복을 누리는 복된 종들의 가정이 되어야만 되거든요. 이래야 여기에 들어갈 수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진리 앞에 순종하여 의롭고 경건하게 살아야 될 때가 왔다는 사실을 여러분이 잘 아셔야 됩니다.
21절에서 24절입니다. 이에 힘센 천사가 큰 맷돌을 같은 돌을 들어 바다에 던져 가로되 큰 성 바벨론이 이같이 몹시 떨어져 결코 다시 보이지 아니하리로다. 또 거문고 타는 자와 북나는 자와 퉁소 부는 자와 나팔 부는 자들의 소리가 결코 다시 네 가운데 들리지 아니하며 물론 어떤 세공업자든지 결코 다시 네 가운데서 보이지 아니하고 또 맷돌 소리가 결코 다시 네 가운데 들리지 아니하고 등불빛이 결코 다시 네 가운데서 비치지 아니하고 신령과 신비음성이 결코 다시 네 가운데서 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너희 상고들은 땅의 왕족이라. 네 복수를 인하여 만국이 미혹되었도다. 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및 땅에서 죽임을 당한 자의 모든 자의 피가 이 성중에서 보였느니라 하더라. 그래서 악의 세력을 완전히 없이 하는 이제 심판때다 이 말이거든요. 지금까지 제가 설명을 드렸죠. 제약으로 이제 관영된 세상이 완전히 멸망하는 때가 온다 이 말입니다. 세상에 희락이 다 끊어진다 이 말이죠. 그거는 정치 경제뿐이 아니라 무슨 농업, 그리고 공업 다 희락이 된다 이 말이죠. 그래서 상업이고 농업이고 다 이제는 끝장나는 때가 온다 이 말이죠. 세상에 이 희락과 쾌락만 쫓아가 현재 멸망할 때가 되면 완전히 멸망돼서 세상의 쾌락을 다시는 즐기지 못하는 때가 온다 이 말이죠. 그래서 이것은 이 세상 악한 자들을 심판하고 에덴 동산을 회복해서 이제 그 눈물 고통 재앙이 없고 부족이 없는 에덴 동산을 회복시킨 새 시대의 천년지상 평화왕국이 되므로 완전한 성도의 나라 그리스도의 나라를 이루어서 새 시대에 천년 안식에 들어가는 시대가 곧 오는 거거든요. 여러분들이 여기 진리에 소망을 두고 살아야 참된 기독교인의 삶이 되는 것입니다. 기독교라는 것은 인간 진심을 호화롭고 잘 먹고 부귀영화를 누리라고 있는 종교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을 어차피 불타서 심판하게 되고 새로운 세상으로 완전한 복락을 누리게 하셨다가 무궁세계의 영원한 복락으로 하나님과 더불어 동고동락하는 세상을 이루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거든요. 여러분들이 이러한 엄중한 시절에 우리가 살고 있다는 것을 생각을 하시고 동방 땅 끝에 해돋는 나라에서 동방 역사로 새일 역사로 예언된 마지막 이제 1300년의 역사가 곧 시작되면은 이렇게 구원의 역사와 심판의 역사가 동시에 진행되는 사실을 아시고 잘 구별해서 각성을 받으심으로 진리 앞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크신 긍휼과 자비 속에 자손 만대 축복을 누리는 복된 종들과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